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안근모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무역전쟁이 기로에 섰습니다. 무차별적인 관세 공격을 퍼붓고는 있는데 현재로서는 때린 사람이 더 큰 고통을 받는 형국입니다. 뉴욕 증시는 조정 국면에 빠져들었고 미국 내부에서는 경기 침체 우려가 본격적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3월 10일자 안근모의 대시보드에서 가져온 겁니다. 미국 전체 노동자들의 임금 소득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지난 2월까지 석 달 동안 연율로 2.86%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팬데믹 셧다운 때를 제외하면 거의 9년 만에 가장 낮은 증가율입니다. 작년 가을에만 해도 7%에 가까운 속도로 증가했는데 최근 몇 달 사이에 가파르게 꺾여 내리는 중입니다. 취업자 수와 시간당 임금이 더디게 늘고 있고 일주일에 평균적으로 일하는 시간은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미국의 예외주의적 고성장세를 이끈 동력은 소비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비를 지탱했던 두 가지 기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노동소득 증가세는 가파르게 둔화하고 주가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의 노란색 선은 지난해 11월 5일 도널드 트럼프가 두 번째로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달러 인덱스의 경로입니다. 파란색 선, 지난 2016년 11월 트럼프가 첫 번째로 당선된 이후와 뚜렷한 차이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2.0의 달러가 최근 들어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교역 대상국들에 대한 관세 공격이 자국 경제와 금융시장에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게 한 가지 원인입니다. 트럼프의 공격이 상대국을 더 강하게 결속하는 게 급격한 달러 약세의 또 한 가지 배경입니다. 트럼프를 계기로 각성한 독일이 국방비와 인프라 투자를 늘리기 위해서 헌법을 바꾸기로 한 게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관세를 인상했는데 오히려 달러가 하락한다면 미국인이 구입하는 수입품 가격은 이중으로 상승 압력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